안녕하세요. 우리는 때로 삶에 지쳐 내 몸 관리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을 때는 몸도 마음도 튼튼함을 자부하며 하루에 3시간, 4시간 자도 문제없이 견뎌왔습니다. 수면은 우리 몸과 마음의 회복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성인은 하루 7시간에서 9시간의 충분한 수면이 필요하며 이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평일과 너무 다른 수면 스케줄을 갖는 것은 생체 리듬을 교란시킬 수 있습니다. 양질의 수면을 위해서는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고 가능한 한 어둡게 만들어야 합니다. 잠들기 2시간이나 3시간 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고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의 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대신 독서나 가벼운 스트레칭, 명상 등으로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시간을 가지세요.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낮 시간의 활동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깊은 잠에 도움이 되지만 잠들기 4시간 전에는 격렬한 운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낮잠은 20분 이내로 제한하고 오후 3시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밤잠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건강한 식단은 단순히 체중 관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을 적절한 비율로 섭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되 아침 식사는 특히 중요합니다. 아침을 거르면 점심에 과식하게 되고 하루 종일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각 끼니마다 접시의 절반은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로, 통곡물이나 복합 탄수화물로, 나머지 양질의 단백질 생선, 닭고기, 콩류, 견과류 등로 구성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수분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성인은 하루에 최소 8잔 최소 2리터의 물을 마셔야 하며 운동을 하거나 더운 날씨에는 더 많이 마셔야 합니다. 물 대신 당분이 많은 음료를 마시는 것은 피하고 카페인이 든 음료는 하루 두세 잔 이내로 제한하세요. 식사할 때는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빨리 느끼게 해서 과식을 방지합니다. 또한 식사 중에는 TV나 스마트폰을 보지 말고 음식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성인에게 주당 최소 150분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 또는 75분의 고강도 유산소 운동을 권장합니다. 이를 주 3회에서 5회로 나누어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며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하고 골밀도를 높여줍니다. 특히 30세 이후부터는 근육량이 매년 1%씩 감소하므로 근력 운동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운동을 시작할 때는 자신의 현재 체력 수준을 정확히 파악하고 점진적으로 강도와 시간을 늘려가야 합니다. 갑작스럽게 무리한 운동을 하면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실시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활동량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서 이동하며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한 정거장 전에 내려서 걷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은 1시간마다 5분, 10분씩 일어나서 몸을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대인에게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일상의 일부입니다. 문제는 스트레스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심혈관 질환, 소화기 질환, 정신 건강 문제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의 첫 단계는 자신의 스트레스 요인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업무, 인간관계, 경제적 문제, 건강 문제 등 다양한 요인들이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파악한 후에는 해결 가능한 문제와 받아들여야 할 문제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은 스트레스 관리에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루 10분에서 20분 정도의 짧은 명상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깊은 호흡을 통한 이완법, 점진적 근육 이완법, 마음챙김 명상 등 다양한 기법을 시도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취미 활동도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음악 감상, 독서, 그림 그리기, 요리, 정원 가꾸기 등 자신이 즐거워하는 활동을 정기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연과의 접촉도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이 되므로 주말에는 공원이나 산으로 나가는 것을 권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타인과의 관계는 우리의 정신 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좋은 사람들이 더 오래 살고 더 행복하며 스트레스에 더 잘 대처한다고 합니다. 가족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정기적으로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친구들과도 꾸준히 연락하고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취미 동호회, 자원봉사 활동, 학습 모임 등에 참여하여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만나보세요. 이는 새로운 자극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사회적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는 피하거나 미루지 말고 건설적인 대화를 통해 해결하려고 노력하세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 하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지만 상대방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 위생은 질병 예방의 기본입니다. 하루 2번 이상 양치질하고 식사 전후, 화장실 사용 후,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합니다. 특히 손 씻기는 감염성 질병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질병의 조기 발견과 예방에 중요합니다. 연령과 위험 요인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30대부터는 매년, 40대 이후에는 더 자주 종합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등을 정기적으로 체크하고 필요한 예방접종도 빠뜨리지 말고 받으세요. 피부 건강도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고 적절한 보습을 유지하며 금연과 금주를 통해 피부 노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상한 점이나 변화가 있을 때는 즉시 전문의에게 상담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는 사용하지 않으면 쇠퇴하는 사용하지 않으면 잃는다 원칙이 적용됩니다. 지속적인 학습과 정신적 자극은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것은 뇌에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 뇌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독서는 어휘력을 늘리고 상상력을 키우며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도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단기적, 중기적, 장기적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얻는 성취감은 자신감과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시간 관리는 스트레스 감소와 삶의 질 향상에 직결됩니다. 하루 일과를 계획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중요하고 긴급한 일부터 처리하고 완벽주의에 빠지지 말고 충분히 좋은 수준에서 만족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일과 개인 생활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업무 시간과 개인 시간을 명확히 구분하고 퇴근 후나 주말에는 업무 관련 연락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여가 시간을 확보하여 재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세요. 디지털 디톡스도 고려해 보세요. 하루 중 일정 시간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는 시간을 정하고 자연이나 사람들과의 직접적인 상호작용에 집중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흡연은 현대 사회에서 예방 가능한 사망 원인 중 1위입니다. 담배에는 70여 종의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으며 폐암뿐만 아니라 심장병, 뇌졸중, 만성 폐쇄성 폐질환, 방광암, 신장암 등 수많은 질병을 유발합니다. 흡연은 즉각적인 해로운 효과도 있습니다. 혈압과 심박수를 증가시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하며 면역 체계를 약화시킵니다.
또한 피부 노화를 가속화하고 치아와 잇몸 질환을 유발하며 입냄새와 옷에 밴 냄새로 사회적 문제도 야기합니다. 간접 흡연도 마찬가지로 위험합니다. 특히 임산부와 어린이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금연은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으며 금연 후 몇 시간 내에도 몸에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혼자서 금연이 어렵다면 금연 클리닉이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적당한 음주는 사회적 활동의 일부가 될 수 있지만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알코올은 간 질환, 심혈관 질환, 뇌졸중, 여러 종류의 암간암, 유방암, 대장암 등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알코올은 또한 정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단기적으로는 판단력을 흐리고 사고의 위험을 증가시키며 장기적으로는 우울증, 불안장애, 수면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 의존증은 치료가 필요한 질병이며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고통을 줍니다. 세계보건기구는 남성의 경우 하루 2잔, 여성의 경우 1잔 이하의 음주를 권장하며 주 2일 이상은 금주할 것을 권합니다. 폭음 한 번에 5잔 이상 마시는 것은 특히 위험하므로 절대 피해야 합니다. 식사를 자주 거르거나 불규칙하게 먹는 것은 혈당 조절에 문제를 일으키고 신진대사를 저하시킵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면 점심에 과식하게 되고 하루 종일 에너지 수준이 불안정해집니다. 폭식과 절식을 반복하는 것도 매우 해롭습니다. 이는 요요 현상을 일으켜 체중 조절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갑상선 기능 저하, 골다공증, 영양 결핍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단기간에 체중을 감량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건강에 해롭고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야식 습관도 피해야 합니다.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으며 특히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정하고 이를 지키는 것이 건강한 식습관의 기본입니다. 가공식품에는 보존료, 인공 감미료, 트랜스지방, 과도한 나트륨과 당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비만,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가공 과정에서 필수 영양소들이 파괴되어 영양가가 떨어집니다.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 탄산음료, 과자, 아이스크림 등은 칼로리는 높지만 영양가는 낮은 빈 칼로리 식품들입니다. 이런 음식들을 자주 섭취하면 영양 불균형을 일으키고 만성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정크푸드의 해로운 영향은 더욱 크며 성장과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선택하고 직접 요리해서 먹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현대인들은 하루의 대부분을 앉아서 보냅니다. 장시간 앉아있는 것은 새로운 흡연이라고 불릴 정도로 건강에 해롭습니다. 좌식 생활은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근골격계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앉아있는 동안 근육 활동이 거의 없어지면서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혈당과 혈압이 상승합니다. 또한 장시간 같은 자세를 유지하면 척추와 목에 부담을 주어 디스크 질환이나 거북목, 증후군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리 정맥에 혈액이 고여 정맥류가 생기거나 심한 경우 혈전이 형성되어 폐색전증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1시간마다 5분에서 10분씩 일어나서 움직이고 가능한 한 서서 일하는 시간을 늘리며 계단 이용하기, 멀리 주차하기 등으로 일상 활동량을 늘려야 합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떨어뜨립니다. 또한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식욕 조절이 어려워지고 비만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수면 부족은 또한 집중력과 기억력을 저하시키고 사고의 위험을 높입니다. 불규칙한 수면 패턴도 문제입니다. 밤새워 일하고 낮에 자거나 주말에 몰아서 자는 것은 생체 리듬을 교란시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이는 우울증, 불안장애 등 정신건강 문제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카페인 과다 섭취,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 과식, 음주 등은 모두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요인들입니다. 수면제에 의존하는 것도 장기적으로는 해로울 수 있으므로 자연스러운 수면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자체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만성적으로 지속되면 건강에 심각한 해를 끼칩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의 과다 분비를 일으켜 면역 체계를 억제하고 혈압을 상승시키며 혈당 조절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스트레스는 또한 소화 기능을 저하시키고 수면 장애를 일으키며 근육 긴장을 증가시킵니다. 정신적으로는 불안, 우울, 짜증, 집중력 저하 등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을 무시하고 계속 스트레스를 받으면 번아웃 증후군이나 심각한 정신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 사고 패턴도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완벽주의, 과도한 자기 비판, 파국적 사고, 흑백 논리 등은 모두 스트레스를 가중시키고 정신 건강에 해롭습니다. 이러한 사고 패턴을 인식하고 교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타인과의 연결은 우리의 정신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사회적 고립은 우울증, 불안 장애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의 위험도 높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의 건강에 미치는 악영향은 흡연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SNS에만 의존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온라인에서의 소통은 실제 대면 관계를 완전히 대체할 수 없으며 오히려 비교 심리나 등을 유발하여 정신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갈등을 피하거나 의사소통을 회피하는 것도 건강한 관계 형성에 방해가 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적극적으로 해결하려 하지 않고 피하거나 참기만 하면 스트레스가 누적되고 관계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도 무시하거나 미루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쉽게 치료할 수 있는 질병도 방치하면 심각한 상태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정기 건강검진을 받지 않거나 의사의 처방을 무시하고 임의로 약물 복용을 중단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인터넷에서 본 정보만으로 자가 진단하고 치료하려는 것도 문제입니다. 인터넷 정보는 정확하지 않을 수 있고 개인의 상황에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가 있을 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방접종을 거부하거나 미루는 것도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 없는 건강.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다양한 환경 독소들을 무시하는 것은 장기적인 건강에 해롭습니다. 미세먼지, 화학세제, 살충제, 플라스틱, 용기에서 나오는 환경 호르몬 등은 모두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흡연 환경에 지속적으로 노출되거나 화학 물질이 많은 환경에서 보호 장구 없이 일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건강은 늘 생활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작은 생활 습관이 모아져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